어제 새벽에 59.9초 쇼츠 영상을 찍고 쇼츠 카테고리에 올라간 것으로 보아서 앞으로 1분 미만 영상을 자주 찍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1분 미만에 걸맞게 간단한 저의 생각이나 여러분들과의 소통의 창으로 활용할까 해요. 제 스토어가 망했다는 것은 이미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. 하지만 손 놓고 있다가 쫄딱 망했죠. 여러분, 최소한 구매대행러라면 상품 소싱은 절대 놓지 말아야 합니다. 이건 밑빠진 독에 물붓기예요. 하지만 독의 구멍보다 물을 퍼오는 바가지가 더 크면 계속 수익과 매출은 증가됩니다. 망해버린 제 스토어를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산소 호흡기 꽂고 키워드 찾고 상품 올리고 했더니 수익이 계속 증가되고 있습니다. 현재 열흘 정도 지난 걸로 생각돼요. 잘 기억은 안 나요. 지금까지 매출을 한번 봐볼게요. 여러분, 저는 메인 스토어 1개, 세컨 스토어 1개를 운영하고 있고 메인 스토어 풀 수동, 세컨 스토어 반자동 풀, 스마트 스토어만 했고 이걸 감안하고 봐주세요. 두 스토어의 총 매출을 공개할게요. 123만 5천원입니다. 순수익은 35만 2,500원이에요. 시작하자마자 나온 매출이고 순수익 100만원은 그냥 찍겠네요. 족밥 김선생 월수익 100만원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100만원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네요.